오늘 두 분을 이렇게 모신 이유가 또 있습니다. 두 분이 함께 뮤지컬을 준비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어떤 뮤지컬이죠?
뮤지컬 그날들이고요. 어, 이천십삼 년에 시작을 해서 이제 제가 처음 시작을 같이 했고 한 번도 안 빠지고 지금까지 이제 십 주년이 왔습니다.
네.
네네. 음. 감사합니다. 김강성님 음악으로 이루어진 창작 뮤지컬이고요. 천구백구십이 년 청와대 경호실을 배경으로 해서 제가 이십 년 전에는 우리 건우와 친구가 되고요. 이십 년 후에는 이제 사십 대가 돼 있는 거죠.
음. 네. 어떤 역할을 맡으셨어요?
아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선배님께서 맡으신 역할이 차정학이라는 역할이신데 저는 이 정학이와는 조금 다르게 또 굉장히 여유롭고 위트 있고 또 막 센시티브한 그런 좀 자유분방한 인물이에요.
네.
그래서 선배님이랑 이제 십 주년 기념 공연에 제가 참여하게 됐는데 네, 처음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이번에 처음 참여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아, 어. 아, 네.
예.
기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도 계속 이렇게 대화 나누는 거 들으시면서 아셨겠지만 두 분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연기뿐만이 아니고요, 음악에도 굉장히 진심이신데요. 특히나 유준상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뮤지션이시잖아요. 그냥 뮤지션. 네.
많이 모르고 계시는데요.
네.
제 이름으로 작곡한 곡이 백 곡이 됩니다.
<gasps>
예, 어, 근데 알려지지 않아서 어, 언젠간 누군가 듣겠지란 마음으로 끊임없이 계속 창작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언젠가가 오늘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런 자리에 어, 예, 그래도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인터넷상에서 좀 화제가 됐던 노래 중에 하나가 배고파란 노래가 있어요.
네. 한 곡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배고파.
어, 네.
예, 바닷물이 먹고 싶다, 짜겠지.
네. 음.
바다에 뛰어들고 싶다, 춥겠지.
음.
이게 다 뭐라고 여러분들에게 위로와 위안을 드리는 노래 배고파 들려드리겠습니다. 바다가 보이고 모래도 보이고 하루가 가는데 배고파요. 이게 다 뭐라고, 이게 다 뭐라고. 한심하다 한심해. 배고파. 바닷물이 먹고 싶다, 짜겠지. 바다에 뛰어들고 싶다, 춥겠지. 이러지도 저렇지도 못한 채 시간이 지나가네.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배고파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가네. 감사합니다.